자, 우리 어제 아침에 같은 본문 가지고 이 본문 가운데 앞부분에 있는 말씀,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라는 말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무슨 내용이었습니까? 우리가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 앞에서 낙심하는 것은 그 일 자체가 힘들고 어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약속의 말씀, 권면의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들을 잊어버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라는 말씀, 그리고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절대 해가 되는 것을 주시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히브리서 기자는 어떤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중간 부분에 보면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라라고 간곡하게 부탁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고난도 다 우리를 사랑해서 주시는 것이요, 또 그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어떤 징계가 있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경히 여기지 말라, 소홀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것이 쉽지 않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에게 주어지는 징계의 의미, 고난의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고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 의미를 생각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나 고난이 심판이 아니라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은 어떤 경우에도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자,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얻었다. 영생을 얻은 자에게 심판이 임한다는 것은 그것은 모순이에요. 그러므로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어디에서 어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옮겨질 것이다가 아니, 이미 옮겨졌어요. 우리 안에 이미 영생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망에 이르는 심판을 절대로 받을 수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은 자들은 심판을 받지 않는가? 예수님께서 우리들이 마땅히 당해야 될 죄의 형벌을 자신이 다 당하셨기 때문에. 요한일서 1장 7절로 말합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도 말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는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만 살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서 기쁨 가운데 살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고발할 수 있는 자, 고소할 수 있는 자 이 세상에는 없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한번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징계는 받을 수 있어도 절대로 다시 심판을 받을 수는 없다는 것이. 이 사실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 하나님이 재판장이시라는 의미이지만, 우리가 징계를 받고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심판을 두려워하며 사는 자는 재판정에서 판사의 판결을 기다리는 죄수의 삶을 사는 것이. 그러나 징계와 고난을 생각하며 사는 자는 아버지의 품 안에 사는 자녀의 삶을 사는 것이. 이 사실에 대해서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어요. 잠언 3장 11절과 12절 말씀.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우리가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다는 의미이지만, 우리가 징계를 받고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여전히 그의 기뻐하시는 자녀임을 증명하는 것이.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심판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징계와 고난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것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요한계시록 3장 19절도 말이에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하노니. 여러분에게 어떤 책망이 있습니까? 징계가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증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증거예요. 여러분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예요. 여러분, 징계와 고난은 우리를 벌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0절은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본문에 사용하고 있는 징계하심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파이데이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 같죠? 여러분, 파이디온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파이디온 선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이 파이디온 선교회는 어린이들을 위한 선교회예요. 바로 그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징계라는 단어가 파이데이아, 무슨 뜻이냐면 어린아이를 훈련하다, 어린아이를 교육하다라는 그런 뜻에서 나온 단어가 바로 징계라는 단어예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은 징벌이 아니라 우리를 교훈하고 양육하고 훈련하기 위한 것이다. 아니, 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징계 속에는, 고난 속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과 섭리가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를 위한 놀라운 축복이 준비되어 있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련과 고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과 시련 속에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뜻과 섭리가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들어있는 것이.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2절 이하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 기자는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기에, 시험과 시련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기에 이런 것들이 너희에게 임하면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무엇이 가까웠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축복이 가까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 베드로도 말해요. 베드로전서 4장 12절 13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이유를 알 수 없는 시련이나 고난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 우리에게 주실 놀라운 축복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 붙잡고 한 번 더 참고 한 번 더 인내하며 사시길 바래요. 할 수 있다면 보다 적극적으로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해 보세요. 그 시련이, 그 고난이 극에 달해 있다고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축복의 때가 가까워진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밤중에도 어느 때가 가장 어두운 줄 아세요? 새벽 직전이 가장 어두워요. 우리에게 주신 시련과 고난이 극에 달해 있다면 그 고난과 시련 뒤에 우리에게 주실 축복의 때가 그만큼 가까워진 것이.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해요. 고통은 동일하나 고통당하는 사람은 동일하지 않다. 악한 사람은 똑같은 고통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하지만 선한 사람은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찬양한다. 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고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종의 프로포즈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고통을 통해서 우리를 더 가까이 하시길 원해요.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와 대화하시길 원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고통과 고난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감사하고 찬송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을 받은 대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것이. 그런데 기억할 것은 고난 뒤에 주어지는 축복은 고난과는, 내가 받은 그 고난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는 것이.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봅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 뒤에 축복을 주신다고요? 아유, 축복 안 주시고 고난도 안 주시면 안 되나? 아니, 고난을 통해서 축복을 받아야 돼요. 왜? 그 고난 뒤에 오는 축복은 그 고난과 똑같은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의 크기만큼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내가 받은 그 고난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축복을 허락하시기 때문에.
그 증거가 있죠. 고난 뒤에 오는 축복은 그 고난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다는 것. 성경이 어떤 것을 예로 들어 말합니까? 여자가 아이를 해산하는 것으로 이야기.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고통이 있다면 여자가 아이를 낳는, 엄마가 아이를 낳는 해산의 고통이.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요즘 젊은이들이 정말 이 말씀의 의미를 바로 알았으면 좋겠어요. 요즘 젊은이들이 정말 이 세상에서 즐겁게 살기 위해서 아이 낳는 일까지 포기하고 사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나 그 해산의 수고, 양육의 고통 뒤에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가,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인가, 그 모든 해산의 수고를 잊고도 남음이 있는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고통, 어떤 고난을 주셨습니까? 그 고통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그 모든 고통과 고난을 완전히 잊어버리고도 남을 만한 축복을 예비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래요. 큰 고통 뒤에는 그만큼 큰 축복이 있어요. 큰 고난 뒤에 그 고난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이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징계와 고난에 대한 시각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어요. 징계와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종시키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우리를 교육하고 양육하고 축복하기 위한 수단이. 고난은 무엇이라고요? 우리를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징계와 고난을 당할 때 그것으로 인해 불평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하심에서 비롯된 것인 줄 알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하고 찬송할 수 있어야 한다. 징계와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자 사랑이다. 왜? 징계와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에. 히브리서 12장 8절이 뭐라고 말한다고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잉거솔이라는 독일의 유명한 무신론 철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은 돌아다니면서 이 세상에 신은 없다라는 사실을 강의하며 다니는 사람이 어느 날 어떤 학교에서 역시 무신론에 대해서 침을 튀며 강의를 합니다. 강의를 거의 다 마치고 나서 자기 손에서 시계를 딱 풀고 강대상에 놓더니 하나님을 향해 말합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에게 5분 시간을 주겠어. 내가 5분 동안 당신을 저주하고 모독할 텐데 만약 당신이 살아있다면, 정말 있다면 당신을 저주하고 모독하는 나에게 벌을 내리시오 하고 5분 동안 입에 담지 못할 욕설과 모욕을 하나님을 향해 퍼붓습니다. 5분이 지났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자기 강의를 듣고 있던 사람들에게 의기양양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이만하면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충분히 입증되지 않았습니까? 장내가 조용해졌어요. 그때 강의를 듣던 저 뒤에서 어떤 한 노인이 앞으로 천천히 걸어 나오면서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요. 내가 감히 당신이 오늘 한 연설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오늘 당신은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당신이 아무 상관이 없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이요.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자들을 책망하시고 징계하시고 고난도 주시는데 당신이 5분 동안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에게 욕을 퍼부었지만 하나님이 당신에게 아무런 책망도 징계도 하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을 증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당신 사이에 아무 관계도 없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에 불과하오 라고 말했어요. 얼마나 맞는 말인지 몰라요. 여러분에게 징계가 있습니까? 책망이 있습니까? 시련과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을 가까이 하길 원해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과 대화하길 원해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시길 원해요. 여러분에게 어떤 시련과 어떤 고난이 있든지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한 축복이 점점 더 가까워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모든 시련과 고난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